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주식 라운지 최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원익홀딩스 가지고 왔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놓여 있다라는 사실 모든 주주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지금 왜냐면 N자형 파동을 만들어 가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인 삼만 삼천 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냐 없느냐가 걸린 지금 아주 중요한 추세 전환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분명히 어제 윗꼬리 크게 말아주면서 장 마감을 했지만 오늘자에서 다시 아래꼬리 말아주면서 음봉 마감을 했다라는 것이고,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 깊게 신경을 써 주셔야 될 내용들이 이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다 풀어드릴 거고, 이 부분들 꼭 알아가셔서 우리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의 연말 수익 크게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영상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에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에 한해서 가져온 엄청난 선물 또 있습니다. 이 선물, 이번에 원익홀딩스로 추가적인 수익분 많이 못 가져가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준비한 선물이면서 제이의 원익홀딩스처럼 주가 상승분, 즉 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나도 어렵게 찾아온 종목이고, 이 종목에 관한 내용 중간에 나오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이 원익홀딩스 공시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 과거에 이십오 년도 팔월 달에 나왔던 이 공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대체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의 주식 담보 계약 만기가 임박을 했습니다. 아래쪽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듯이 담보 제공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십육 년도 이월 달에 가장 빨리 나타나게 되겠고, 이월 이후로 오월달, 팔월달 연이어서 담보 계약이 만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대체 왜 중요하냐, 이 부분들 다 풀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셔야겠죠. 자, 바로 시작을 해보자면, 이 주식 담보계약 자체가 기업의 운영자금 조달을 위해서 최대 주주 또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 보유 주식을 담보로 잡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왔다라는 것을 뜻하고, 이 부분들의 종료일이 다가온다라는 건 이 담보가 가진 이 잠재적 위험, 즉 리스크에 관한 내용들이 현실화가 될 수 있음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시 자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 즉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실들 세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지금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건 담보로 묶여있는 이 주식의 규모와 만기일입니다. 총 다섯 건의 계약을 통해서 천오백만 주 가능되는 물량들이 담보로 제공이 되어 있고, 상당한 규모죠. 천오백만 주면. 그리고 향후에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이 잠재적인 이 overhang 리스크로 이어질 수가 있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 리스크 크기 자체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계약들의 목적 자체는 운영 자금입니다. 기업이 사업 확장을 위해서 뭐 필요한 자금을 조달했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고, 기업에 대한 활동 자체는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지금 이 자금 조달 방식이 최대 주주 지분이라고요.
응? 이 최대 주주 지분이다. 이 점을 확실하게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셨을 때 우려하시는 게 뭐예요? 가장 가까운 만기일이 이십육 년도 이월 달이라고 했죠. 여기에 총 오백오십만 주다. 총 오백오십만 주의 계약이 만료된다라는 거고, 나머지 계약건들에 관해서는 뭐 비교적인 여유가 아직까지 있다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이 주식 담보계약의 가장 큰 무서운 리스크는 뭐예요? 반대 매매예요. 반대 매매. 즉 담보권이 실질적으로 실행이 된다라는 거고, 리스크 단계 따지면 두 가지로 나타나겠는데, 첫 번째, 담보 유지에 대한 비율입니다. 주가가 하락을 해서 담보 유지 비율 엘티브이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 채권자는 어떻게 되죠? 담보 보강을 요구를 해요. 즉 아직까지는 공시 내용에서 담보 비율 자체는 안 나와 있지만 최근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담보 보강을 요구하게 됐을 때 반대 매매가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거. 즉 기간 안에 담보 보강에 실패하면 채권자는 담보로 잡힌 주식 자체를 시장에 강제로 매도를 하면서 대출금을 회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당장에 잡힌 이 오백오십만 주가량의 물량이 시장에 한 번에 쏟아질 수 있다라는 이 최악의 시나리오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식시장 안에서 원익홀딩스 너무나도 좋은 흐름들 가져가고 반등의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지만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 알고 있어서 나쁠 거 없죠. 그리고 이러한 리스크 부분들에 대해서 확실한 이 대응 전략 짜 두셔야지 앞으로 다가올 이월 달에 있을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빠져나가실 수가 있다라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한 시나리오 준비를 해 두셔야 되시면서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 집중해 주시고 총 세 가지의 시나리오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중에 첫 번째, 대출 상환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즉 최고의 호재죠. 왜? 기업이 충분한 현금을 확보를 했거나 다른 자금 조달에 성공을 해서 주식을 되찾아가는 것이므로 잠재적인 이 overhang 리스크 자체가 사라진다라는 것이고, 첫 번째로 나타날 수 있는 요 시나리오는 기업의 재무상태 호전이나 주가에 대한 강력한 자신감을 표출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만기가 연장이 되거나 대환이 된다. 즉 중립에 대한 내용인데, 주가가 충분히 올라져 있는 상태고 안정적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담보 비율을 조정을 해서 만기를 연장을 하거나 다른 곳에서 대출을 받아서 기존 대출을 갚아 나가는 방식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리스크는 분명하게 잠시 미뤄져 있지만 아직까지 현금에 대한 이 상환 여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고, 세 번째는 이 담보권이 실행이 되냐 안 되냐, 여기 실행 위기까지도 다가올 수 있는 내용들 확실하게 알아주셔야 되는데, 최악의 악재거리로 받아들여지면서 상환이나 뭐 연장에 실패하고 주가가 담보 비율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 대규모 물량들이 나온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죠? 주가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총 천오백만 주가량 되는 물량이기 때문에 결코 만만한 물량들이 아닙니다. 경영진에서 뭐 자금 조달 능력이나 주가 관리에 실패를 했다라는 거고, 이 원익홀딩스는 지금 이 원익이라는 기업의 최대 주주, 즉 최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 되겠고 도미노처럼 이어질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리스크를 따져보았을 때 현재 지금 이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대응해야 된다라고요. 이 시나리오를 정확하게 짜 가시면서 반등에 대한 시점 너무나도 중요하죠. 다시 한번 이 주가 상승함에 있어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담보 비율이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공시가 뜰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공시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점. 과거에 이십사 년도 사월달 그리고 팔월달에 있었던 공시 내용인데 아직까지도 이러한 공시가 올라오지 않았다라는 건 분명하게 주가 상승분이 더 필요하다라는 얘기고, 과거에 이십사 년도 사월에서 팔월 가격대 볼까요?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팔월달에도 역시나 삼천 원대에 머물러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미 여덟 배 넘는 상승분을 보여주었는데도 이러한 공시에 대한 정정 내용이 안 나왔다. 꼭 알아주셔야 되고, 이 리스크 우리 주주 여러분들 확실한 시나리오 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요 경영사항 공시를 통해서 만기가 연장이 되거나 또는 상환에 대한 발표가 나오는지 정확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이 부분들 모르면 진짜 깡통 찰 수도 있습니다. 이 천오백만 주가량 되는 물량들 절대 쉬운 물량이 아니다라고 했고, 지금 이러한 내용들에 관해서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응 전략, 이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기엔 턱없이도 부족한 내용이고, 지금까지 있었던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한 리스크를 해제를 하고 앞으로 주가 반등할 수 있는 이러한 흐름들을 가져가기에 앞서서 우선적으로 알아두셔야 된다라고요. 그래서 이 대응 전략 꼭 받아가시고, 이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지금 바로 원익의 한 글자 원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나도 방대한 내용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지금 이 담보계약 자체는 원익홀딩스의 주가 상승을 막아줄 수 있는 절대적인 장애물들은 아니고, 만기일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경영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 주가를 관리하면서 담보 비율을 유지를 해야 되는 의무감이 발생하게 된다라고요. 즉 오히려 주가 반등의 단기적인 동기, 즉 트리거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십육 년도 이월 전후로 나올 회사의 공식적인 이 대응 방침 면밀하게 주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대응 전략들 원익홀딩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짜드리고 있고, 이 부분들 받아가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만큼 지금 당장 사팔육사에 오칠이일 번으로 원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지금 이러한 사실들을 선착순으로 받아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기회입니다. 원익홀딩스의 주가 앞으로 방향성까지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지금 당장에 이월 달까지 두 달도 채 안 남았습니다. 두 달도 채 안 남았다라는 건 그만큼 중요한 시기가 임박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 중요한 시나리오 꼭 받아가시면서 연말까지 있을 이 원익홀딩스의 변동성 확실한 대응해 나가셔서 수익 크게 가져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들에 있어서 나는 수익이 조금 모자라다, 지금 연말에 가족들이랑 파티를 할 이러한 수익분이 모자라다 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 십이월에 나타날 엄청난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선물에 관한 내용이고 산타랠리의 급격한 상승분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종목이에요. 현재 지금 이 미래산업에 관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호재거리로 작용이 되고 있고, 실제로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키기 전에 세력들이 오랜 기간 매집을 진행을 해왔던 제이의 원익홀딩스 같은 종목입니다. 기나긴 시간 동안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세력들이 충분하게 매집을 진행을 해왔고 개인들의 물량들을 싸그리 다 받아가면서 거래량 또한 터뜨려주는 모습이 나와주었다라는 거고, 실제로 이 종목이 십이월 안으로 미친 듯한 상승분을 불러일으켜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이고 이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지금 바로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단 한 번의 문자를 보내는 선택으로 인해서 마지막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 자체가 달라질 수도 있는 이 종목 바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새벽 내내 제가 보내지 않아도 바로바로 종목 보내드릴 수 있게 선착순 백 분한테만 드리고 있고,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해서 백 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신청을 해주셔서 이 무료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주가가 그 전에 상승분을 맛보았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는 다소 아쉬운 수익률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하게 분할 매도를 통해서 차익 실현하신 주주 여러분들 플러스로 히든 종목 수익까지도 챙겨가실 수 있게 준비한 종목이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원익홀딩스 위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다시금 미래산업에 대한 수급세들이 붙어주는 모습들 보여주면서 구름대까지 진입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 너무나도 중요한 흐름이 되겠고, 아래꼬리 말면서 음봉으로 장 마감해 주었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나타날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대응 필요하다. 이렇게 꼭 알아주셔야겠죠. 그리고 히든 종목과는 별개로 이 원익홀딩스의 타점, 정확한 대응 방법 알아가지고 싶은 주주 여러분들 뭐라고 했죠? 원익홀딩스의 한 글자 원이라고 남겨주신다면 꾸준하게 끌고 온 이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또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확실한 대응 전략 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흐름들이 나타났을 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한번 보내드릴 때 최대한 많은 분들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문자로 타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내용들 정확한 기준선 가지고 직접적으로 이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원 단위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면서 이 모든 부분들 받아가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원이라고 지금 남겨주시면서 당연히 제 연락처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는데 링크 안 보이시는 분들은 더보기, 이 더보기 클릭을 해주시면 링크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 첫 번째 링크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번호 외우시지 않으셔도 문자 메시지 보낼 수 있는 링크이고, 이 링크 클릭을 해주셔서 원익홀딩스의 원이라고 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정확한 타이밍 닥쳤을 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단체 문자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분명히 이렇게 영상으로도 많은 정보들 풀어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하게 되면 어떠한 리스크가 있어요? 저는 리스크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한 박자 늦게 영상 시청을 해주신다면 발빠른 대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시려면 무조건적으로 장중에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 문자로 내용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모든 내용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 투자 안에 있어서 정확한 기준선이 없으신 주주 여러분들, 정확하게 판단이 안 서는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재료거리들로 인해서 어떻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 이러한 모든 정보들까지 포함시켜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안목까지도 늘려가실 수 있으면서 이러한 내용들이 반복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스스로도 충분하게 손절가와 목표가 정해 가시면서 건강한 투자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주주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봐 나가시는 게 제 목표이면서 지금 연말에 너무나도 중요한 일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산타랠리뿐만 아니라 이번에 십이월에 있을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 대한 내용들, 즉 해외 증시가 어떻게 돌아가고 앞으로 원익홀딩스의 어떠한 흐름들이 나타날지까지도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원익홀딩스의 정확한 매도 타점 필요 없다, 나는 스스로 투자할 수 있고 정확하게 기준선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투자에 대한 안목 늘려가실 수 있게 제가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공부가 끝이 없지 않습니까? 이 열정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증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현재 국내 증시가 이렇게 흘러가서 어느 섹터가 강세를 드러내면서 해외 증시가 우리나라 국내 증시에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지, 우리나라 주도하고 있는 주도주들은 어떻게 되는지 모든 내용들 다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시장의 진행 상황들, 글로벌 시장의 진행 상황들까지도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부가적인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십일월 달에는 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근데 그 안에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으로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갔다고요? 총 삼백오십 퍼센트, 삼백사십칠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종목 이름까지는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실제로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 총 수익률 삼백사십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내용들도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소통방까지도 입장해 주시면서 수익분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문자메시지로 소통이라고 원 뒤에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해안 가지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기준선 판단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포함해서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서 모든 내용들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연말에 수익 크게 가져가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렇게 원익홀딩스의 공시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뤄드리면서 이 물량들이 원익홀딩스의 주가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이 부분들 정확하게 설명드려봤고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모두 공감되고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원익홀딩스 지금 나타날 수 있는 기회들 꼭 대응해 나가자 라는 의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이의 원익홀딩스 이 히든 종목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영상 멈추시고 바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신다라고 하시면 바로 종목 전송해 드려 볼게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모든 모멘텀들이 다 잡혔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한시라도 빨리 신청을 해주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나중에 이 히든 종목 궁금해하셔서 물어보시는 주주 여러분들 계신데 그때는 이미 주가가 오르고 난 뒤인데 그때 대응하면 늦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수익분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한 박자 늦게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너무나도 아쉽기 때문에 이 모든 흐름들 지금 당장 히든이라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따로 원익홀딩스의 매수 매도 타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기준선 잡아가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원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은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모든 내용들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을 해서 제가 가져온 또 하나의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주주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게 만들어둔 선물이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서 이 모든 선물 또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면 저희 채널을 항상 애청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소액으로도 충분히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선물이니까 부담 가지지 않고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 금전적인 요구가 없는 이 무료 소통방 그리고 체험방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종목 두 개 이상 추천을 드리면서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고, 저번 달에는 백구십팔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기록을 했으면서 현재 이번 달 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백 퍼센트 이상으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초기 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셔도 충분하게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부담 없는 금액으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백만 원이 아니시거나 백만 원 그 이상의 금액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시작하기에 좋은 금액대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정확한 정보 전달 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지금 이 투자에 대한 안목 자체를 늘려나가실 수 있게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말로 듣는 것보다 실제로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진행이 되는 방식들이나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점 꼭 인지를 해주시고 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 꾸준하게 진행을 해주셔서 육 개월 차에는 무려 육천사백만 원이라는 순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매달 수익분 꼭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 이 수익분 그대로 당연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여러가지 이 여유 자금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생활비에 보태시는 분, 저축을 하시는 분, 여행 가시는 분, 비상금으로 따로 챙겨 두시는 분 등등 원하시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현재 이 단타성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계실 텐데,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하고 실제 일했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정확한 정보만으로 하락장에서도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 채택하고 있고, 이 드리는 종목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만 잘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손실을 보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이라도 충분하게 수익으로 수익으로 바꿔나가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단순히 종목에 대한 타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정확한 기준선, 어떠한 섹터에서 강세를 드러내고 있는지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호 자체를 읽어나가는 방법, 즉 투자에 대한 안목을 늘려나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충분하게 챙겨가시면서 투자에 대한 안목들 자체를 늘려나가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모든 것들을 함께 공부해 나가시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안에서 길잡이 역할도 해드리고 있다, 꼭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공일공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으로 복리라고 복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곧바로 체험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면서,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 복리라고 꼭 보내주셔서 모든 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받아봐서 정말 나쁠 거 없고 손해볼 일 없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몸을 담고 있는 이유가 이 경제적인 자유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주주 여러분들이 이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흐름들에 함께 꼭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근로소득 이외에 진짜 수익 만들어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를 해주시면서 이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률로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 흐름에 동참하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으로 복리라고 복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랑 함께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이 선물 말씀드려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소통방에 계신 주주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